같이 마태복음 7장 우리 24절부터 27절까지 한글 영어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로 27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이 말씀은 마태복음 5장 말씀하시고 6장 말씀하시고 7장 말씀하시고 결론으로 그러므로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첫 번째 말씀 보면 이걸 묻고 있죠. 당신은 들은 말씀을 행하는 사람입니까? 행하지 않는 사람입니까? 영어로 보면 이렇게 시작돼요. 주님은 뭐야? 우리 보고 행하는 사람 돼야 돼. 먼저 물으시는 거예요. 당신은, 나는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은 내가 그대로 행하는 사람인가? 행하지 않는 사람인가? 여기에 지금 집이 반석 돌 위에 지은 집, 모래 위에 지은 집이 나와요. 자, 돌 위에 집을 짓는 과정, 그 다음에 모래 위에 집을 짓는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돌 위에 집을 짓는 거, 그 다음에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거, 어떤 차이가 있을까? 예, 파운데이션 틀려요. 또 고마워요. 또 안전성, 또 시간 또는 건축비 이런 것까지 생각해서 건축비, 공사, 집을 지려면은 건축비가 들어가잖아요. 또 시간도 들어가고 이런 거 생각해서 한번 비교를 해봐요. 돌 위에 집을 짓는 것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 어렵죠. 또는 공사비도 훨씬 더 많이 들어갈 것이고. 그렇죠. 어려워요. 그럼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기 쉬워요? 쉬운 쪽으로 선택하기도 쉬워요. 그러나 그거를 가지고 결정을 해야 되나요? 뭐를 가지고 결정해야 되나요? 내가 반석에 집을 질 것인가? 내가 모래에 집을 질 것인가? 무엇을 가지고 결정해야 될까요?
예, 이제 자꾸 이제 제가 이렇게 질문하는 거는 형식적인 질문이고요. 그 지금 본문을 하나씩 하나씩 지금 봐가고 있는 거예요. 이걸 봐야죠. 여기 비가 얼마나 오나, 이 지역에 바람이 얼마나 부나, 이거를 봐야죠. 본문에 지금 그 순서대로 지금 나가고 있어요. 그렇죠? 자, 비가 많이 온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모래에 집을 지으면 안 되죠. 바람이 세게 불어. 그럼 모래에 집을 지으면 안 돼요. 여기다가 어디다가 어떤 집을 지을 것인가, 그 지역을 잘 살피면서 결정을 해야 돼요. 자, 모래 위에 이렇게 아름답게 집을 졌어요. 또는 모래성을 쌓았어요. 그러나 바람이 불으면은, 또는 비가 많이 오면은, 또는 파도가 치면은 저거는 다 없어져요. 물론 저건 뭐 모래성 그냥 이렇게 놀이 삼아서 이제 쌓아 올린 것이지만은, 플로리다에 2018년에 마이클이라는 허리케인이 왔다 갔어요. 그런데 얘가 카테고리 5였어요. 카테고리 5면은 시속 157마일 이상 불어요. 자동차 그렇게 운전해 보신 분 없죠? 절대 100마일 넘어가면 안 돼요. 큰일 나요. 100마일 넘어가다 잡히면 큰일 나요. 정신병원 보내요. 큰일 나요. 자, 근데 157마일 이상 불어요. 저희가 버지니아에 살을 때 100마일 이상 분다고 일기예보가 있었어가지고 저희가 2시간 다른 도시로 피했어요. 저희 같이 교제하시는 분 중에 그 휠체어를 이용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리고 그분 가족이랑 같이 2시간 내려와 가지고 저희가 좀 피했다가 지나가고 간 적이 있어요. 애말로에 살 때는 허리케인이 온다고 방송이 나왔는데 저희가 있던 건물이 아파트, 그러니까 아주 잘 지어진 건물이라서 저희는 1층으로 이렇게 대피를 했어요. 어제 어떤 미국분 만났는데 자기 집에 지하실이 있대요. 자기는 집을 살 때 지하실 있는 집을 살 때요. 허리케인 피하려고. 그러면서 저보고 허리케인 오면 내가 전화할 테니까 우리 집으로 와라 그래요. 저는 속으로 나는 다른 지역으로 도망갈 거예요. <laughs> 여러분, 허리케인 온다고 하면 어떡하시겠어요? 지하로 들어가시겠어요? 일기예보 일찍 나오면은 미리 떠나야 돼. 그 도시를요. 잘 챙겨서. 거기 있으면은 아주 위험할 수가 있어요. 루이지애나에 허리케인이 왔을 때 이 사람들이 어디까지 도망갔냐면은 달라스까지 도망갔어요. 우리 한국 학생들이 아는 사람한테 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운전해가지고 달라스까지 도망갔어요. 그런 적이 있어요. 자, 그런데 이게 지금 카테고리 5인데 이 집이 살았어요. 안 부서졌어요.
왜 안 부서졌느냐? 이렇게 졌대요. 그 지역의 카운티에서는 120마일에 불어도 견딜 수 있는 건축을 해라. 이게 규정인데 이 사람은 240마일, 250마일 불어도 버틸 수 있는 집을 졌다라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 집이 버텨가지고 이제 화제가 많이 됐었죠. 저희 버지니아 다니던 교회에 저 지붕이 없이 저렇게 앉을 수 있는 그런 것이 여러 개 있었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여름에 너무 햇빛 들으니까 지붕 좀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갖고 둘이 목사님이랑 저랑 지붕 공사를 했어요. 여러 개를 했어요. 하루 종일 지붕에다 이렇게 패널을 다 올렸어요. 근데 그 다음에 가보니까 카운티에서 와가지고 철거해라 이렇게 줄을 이렇게 두르고 갔어요. 위험하다. 그러니까 안전하지가 않다. 그러니까 저 기둥이나 바닥 기초가 튼튼하지 않은데 무거운 패널을 올리니까 이거 바람 불으면 그냥 날아가게 생긴 거야. 그러니까 목사님이 아유 안 되겠다. 아무 소리 못하고 그냥 다 떼어냈어요. 그거를요. 못하고. 자, 지금 이 비유는 뭐를 말씀하세요? 순종을 얘기하세요. 그래요? 순종이 뭐래요? 그렇게 해야 안전할 수 있어. 말씀에 순종해야 안전할 수 있어. 자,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성경에 그런 예가 뭐가 나오나요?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안전한 거야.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은 큰일 나. 그게 뭐가 나오나요? 성경에 뭐가 생각이 나세요? 예, 아담과 이브도 마찬가지고 하와도 마찬가지고 노아의 방주. 노아의 방주가 몇 년 걸린 줄 아세요? 어떤 사람은 70년, 80년, 어떤 사람은 120년 이렇게 계산해요. 근데 제가 저를 이걸 쓸 때는 70년 또는 60년 저한테는 그렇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노아가 몇 년을 순종했다고요? 노아 방주 지라 그거를 70년이든 120년이든 노아는 순종했어요. 시키면 시킨 대로. 몇 년이요? 120년 또는 70년을 순종했다니까요. 여기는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그런데 이 방주가 홍수 심판이 났을 때 물 위에 며칠 떠 있었냐면은 1년 넘게 물 위에 떠 있었어요. 근데 이 방주에 비가, 물이 새들어오지를 않았어요. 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해서 만들었더니만은 아무 문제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나 노아의 방주가 왜 만들어졌느냐? 순종하지 않은 사람 때문에 만들어진 거예요. 불순종했던 사람 때문에. 이들은 다 홍수로 심판받아서 멸망했어요.
자, 우리 마태복음 7장 21절에 이렇게 나오죠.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 못 가. 지금 마태복음 우리가 7장 24절부터 봤어요. 바로 그 앞부분에 이렇게 했어요. 주여 주여 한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야. 뭐야? 아버지 뜻대로 하는 사람이 가는 거야. 아까 순종하는 사람이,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이 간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주님을 부를 때 뭐라고 불러요? 주라고 불러요. 그럼 관계가 어떻다라는 거예요? 관계가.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길래 예수님에게, 하나님에게 주라고 부르는 거예요? 관계. 이 사람 누구길래? 누구길래? 자, 보세요. 여기를 보세요. 어떤 employee가 있어. 근데 그 주인 뜻대로 하지 않아. 응? 그럼 많이 맞을 거야. 그랬죠? 누가 주라고 부르냐면은요, employee가 자기 보스한테 주라고 불러요. 그럼 이 employee는 보스의 명령에 순종해야 되는 것이 기본이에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누가 주라고 부르냐면은 employee 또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불러요? 주, 다른 말로 주인님 이란 뜻이에요. 그럼 자기는 그의 백성이다 또는 그의 employee다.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것은 순종이에요. 아니, 그의 백성이, 그의 employee가 주의, 주인의 말씀대로 따르질 않아? 그럼 당연히 큰 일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누구라고 불러요? 나의 구주. 이건 세이비어 영어로. 그렇죠? 세이비어. 또 뭐라 불러요? 나의 주, 나의 주인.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그 말씀의 뜻대로 살아가면서 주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이, 이것이 맞아요. 자, 오늘 말씀에서는 읽어보면은 심판이 있어. 심판이 있어. 천국과 지옥이 있어. 행해야 돼. 순종해야 돼. 준행해야 돼. 자, 그런 말씀을 지금 해주시고 있으세요. 여러분이 찾으신 것처럼 오늘 말씀의 포인트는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신 말씀은 들었어? 해야 돼. 들었으면 해야지. 들었으면 해야지. 자, 이제 말씀을 이제 맺겠어요. 이 건물은, 그렇죠? 건축 공법대로 또는 비바람 생각해서 튼튼하게 져서 남았어요. 그러나 우리 인생이 이렇게 쌓아진 인생이 아니라 쉽게 간단하게 모래에 성을 쌓는 인생이 되면은 비바람이 불으면은 이거는 다 쓸려 내려가요. 자, 여러분, 어떻게 사는 인생이 잘 사는 인생일까요? 이렇게 이런 집을 져가면서 사는 인생이 잘 사는 인생일까요? 아니면 이런 집을 져가면서 사는 인생이 잘 사는 인생일까요? 이런 집도 질 수 있고 또는 휴가 가서 이렇게 모래성도 쌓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좀 더 봐야 돼요. 조금 더. 잘 사는 인생은 환난과 풍파가 있었지만은 있었건 없었건 천국 가는 사람이 잘 사는 인생이고, 환난과 풍파가 있건 없건 천국 못 가면은 이거는 잘못 사는 인생이 돼요. 자, 이제 오늘 여러분들은 다 공부하고 계시니까 이제 두 가지만 제가 더 덧붙이려고 그래요. 멀리 보세요. 멀리. 아, 지금 내가 이거, 내가 쉬운 거, 내가 편한 거, 거기에 안주하지 마시고 멀리 보세요. 멀리. 응? 멀리. 지금 이 모래 위에 지은 집, 반석 위에 지은 집. 응? 반석 위에 지은 집. 앞으로 비바람이 불지도 몰라. 어? 아, 멀리 봐야 돼, 멀리요. 아, 지금 날씨 괜찮은데? 아, 무슨 문제 없을 것 같아. 멀리 보셔야 돼요. 멀리 보셔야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또 비슷한 얘기인데 여러분이 꼭 배워야 되는 것이 이거예요. 공부가 때로는 힘들죠. 연구가 때로는 힘들 수 있어요. 또는 티칭이 때로는 힘들 수 있어요. 그렇죠? 근데 감당하세요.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시면은 멀리 됐을 때, 그렇죠? 여러분이 힘들게 쓴 것이 여러분에게 참 잘했다. 어? 여러분에게 놀라운 성취로 또는 축복으로 여러분에게 다가올 거예요. 여기에 지금 모래성을 쌓는 사람, 지금은 편했지만은 나중에는 다 휩쓸려 갔어요. 반석에 집을 짓는 사람 어렵죠? 힘들죠? 어? 뭐 공사도 더 길어지고 공사비도 더 많이 들어가고. 어? 그러나 나중에는 이 집이 이 사람을 지켜주는 놀라운 것이 됩니다. 자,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다시 우리 마태복음 7장 24절로 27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부터 27절입니다. 우리 한글 영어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제가 기도하고 다시 스몰 그룹 가셔서 오늘 말씀 나누시고 또 기도 제목 나누시고 그런 시간 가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